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을 일곱 별을 일곱 교회의 사자라고 설명하셨다 이거죠. 여기서 이 사자로 번역된 이 앙겔로스에 대해서는 매우 다양한 견해가 제기되어 왔는데 그 예로 일곱 교회로부터 밧모섬으로 보내졌거나 요한이 밧모섬에서 일곱 교회로 보낸 사람들, 교회의 지도자들, 장로들 위에 존재하는 감독, 교회의 수호천사 등과 같은 견해가 있어요. 그러나 이 요한계시록에서 언급된 약 육십육 회의 그 용례에서 앙겔로스는 주로 천상적인 존재를 지칭을 하긴 해요. 어? 그러나 어? 약 육십육 회의 용례에서 앙겔로스는 주로 천상적인 존재를 지칭한다고 해서 천상적 존재로 이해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문맥에 따라 적절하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. 이 헬라어는 문맥에 따라서 적절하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. 육십육 회 거의 대다수가 천상적 존재라고 해서 해석된다고 해서 완전히 천사냐? 그게 아니라는 거죠. 이 천사라는 영어 단어의 그 어원인 이 앙겔로스는 그리스어로 이 전령이라는 뜻이에요. 전령. 전령. 구약 성경에서는 말라크라는 말을 쓰는데 의미는 같아요. 그래서 두 단어 모두 인간 전령을 가리킬 수도 있어요. 인간 전령을. 그래서 어떤 장면에 나온 천사가 인간인지 신인지는 그 문맥에 따라 잘 판단해야 돼요. 잘 판단해야 돼요. 여기는 일곱 교회의 사자, 일곱 교회 그, 그 지도자죠. 지도자. 감독. 그때 시대는 감독이라고 그랬죠. 지금 시대는 어, 교회 목사님이라고 봐야죠. 그래서 어, 낭독시켜야 되는 거죠. 낭독시키는. 그렇기 때문에 이 해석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. 해석을. 축도가 끝나고 주여 삼창하고 통성기도 들어갑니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지금 이 방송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지구촌에 있는 성도님들과 그 과정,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우리의 민족과 나라와 또 전 세계 인류 위에 아버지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 할렐루야.